영상쟁이 팝콘 차량용 방향제 언박싱 리뷰를 시작합니다. 언박싱 해볼게요. 본체 1개, 유리병이 참 고급스러워요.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게 정말 디자인이 예쁜 것 같아요. 향 5mm 2개, 스포이드. 향은 자몽향이에요. 아임유어스는 조향사가 직접 선별로 만든다고 하니 향이 좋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 한국에서 제조했어요. 자, 이 뚜껑을 살살살 돌려보니까 안에 코르크 같은 필터가 들어있어요. 이 필터로 향을 분사시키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구멍에다가 자몽 에이드 향을 넣을 건데요. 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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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질 않아요. 구독과 좋아요, 하트 뿅뿅. 시원한 자몽 에이드 향이 올라오네요. 이렇게 안에 속 뚜껑을 따고 여기다 넣어봅니다. 그리고 같이 온 여기다가 받쳐놓고 이렇게 이렇게 넣어야 안 흐르고 들어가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살살살 닫아주고 나서 꽉 조여주시면 액체가 흘러나오지 않아요. 깊게 돼 있어서 한참을 돌렸어요. 짠! 어때요? 자몽에이드 향이 주황이에요. 그리고 암만 내가 잠근 다음에 당겨도 나오지 않아요. 액체가 흘러나오지 않겠죠? 차에 걸어볼게요. 양쪽에 고리가 있어요. 이 고리를 풀고 차량 안쪽에 걸었어요. 디자인이 정말 이쁘네요. 고급스러워요. 향은 은은해서 운전석에 앉은 팝콘이 머리 띵하지 않아 아주 좋습니다. 남은 액상이 있으니까 앞으로 2번 정도 더 용기에 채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2만원 넘는 제품인데 가성비 좋은 것 같아 추천합니다. 오늘은 차량용 방향제 언박싱 리뷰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